고독한 씨 아들이 약을 먹고 살자를 시도하였다는 것인 거다. 상현아, 너 때문에 고독한 씨 아들 약 먹고 살자 시도한 거잖아. 네가 고소 취하 조건으로 땅 준다고 했다는 것인 거다. 애한테 협박하니까 좋았던 것인 거냐? 고소가 무서웠던 것인 거냐? 착하게 살지 그랬어. 구라치지 말고. 내 땅 찾아오는데 고소를 왜 취하하니? 330만원 카드로 할부 끄는 변호사가 별로였던 것인 거냐? 니네 돈 많다며? 전달을 해달라는 말이 있어 전달을 하려는 것인 거다. 지화야, 너가 남들 없는 사실 만들어서 떠들고 다니다 걸렸다는 것인 거다. 지화야, 누가 누굴 믿고 이야기를 해? 너 이 개소리 했다가 나한테 무릎 꿇고 빌었잖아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구라를 치고 다녀. 지화야, 너랑 상현이 니네 말 잘못해서 싹싹 빌었잖아. 너희는 사실이 모함이고 구라인 것인 거냐? 사과를 했으면 입을 다물었어야 하는 것인 거다. 다시 구라로 소문을 내는 것은 어떤 뇌 구조인 것인 거냐? 내가 말했잖아. 나 이런 거 싫어한다고. 우리 아저씨가 날 건드리는 걸 가장 싫어한다고. 낮은 곳부터 서서히 높여가는 걸 좋아한다고. 높은 곳에서 바로 하면 한방이라 재미없다고. 난 하나씩 까발리면서 피 말리는 거 좋아한다고. 라고 말을 전해달라고 했다는 것인 거다. 고독하니 말 안 했던 것인 거냐? 이거 땅 따먹기 아니라고 안 했던 것인 거냐? 니들은 이거 해결 못하면 다 날아간다는 것인 거다. 안 걸릴 줄 알았지? 응, 맞아. 통화 녹음 다 있어. 너희 멤버들 중에도 니네 대화 녹음 넘겼어. 셉새끼들아, 니들 잘못했으면 벌을 받는 것인 거다. 협박을 해서 애를 죽음으로 모는 경우는 어떤 것인 거냐? 니들은 뉴스거리라 뉴스로 내보내줄게. 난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미 모든 자료를 넘겼다는 것인 거다. 이것도 난 예정을 생각해 고독한에게 알렸다는 것인 거다. 무시한 건 고독한인 것인 거다. 방어가 안 되겠지만 해보는 것인 거다. 난 이런 거 구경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인 거다. 지화야, 애가 살자를 시도했는데 병문안을 오겠다는 말은 방구인 것인 거냐? 너 때문에 약 먹고 죽으려고 하네. 병문안 간다는 대가리는 어떤 대가리인 것인 거냐? 너희는 여기서 끝날지 알았지? 이게 지금 땅 따먹기 같았어? 참, 우리 언팔이는 무슨 일 생기면 그건 상현이 때문이야. 나머지들도 기다려. 하나씩 소식이 갈 거니까. 셉새끼들 인맥 좋으니까 애들 병원 어딘지 찾아보는 것인 거다. 못 찾잖아. 니들 인맥 없는 거 다 들통났다는 것인 거다. 셉새끼들아, 한번 살자를 실패하면 두 번째는 성공을 하려고 더 시도를 한다는 건 모르는 것인 거냐? 셉새끼들 애한테 무슨 일이 생겼으니 니들은 딱 기다려. 고독한 너는 구라 그만 치고 다니라는 것인 거다. 그걸 믿고 있는 셉새끼들은 대가리가 없는 게 맞다는 것인 거다. 그리고 너도 곧 소식이 갈 거라는 것인 거다. 약속을 중요시한다고 했다는 것인 거다. 이게 약속인 것인 거냐? 네가 셉새끼들한테 한 얘기들 전부 그대로 귀에 들어왔다는 것인 거다. 여러분 미안해요. 20대 한 청년이 저 셉새끼들 때문에 목숨을 끊으려 했다. 지금 아직 깨어나진 못하고 있다는 것인 거다. 내가 지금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는 것인 거다. 모든 타이밍이라고 했고 기회는 주어졌을 때 잡았어야 했다.
너흰 다 놓치고 온 것인 거다. 오늘의 교훈, 잘못을 모르고 남의 목숨 뺏으려 하면 니들 목숨도 뺏기는 거다. 참고하고 가자는 것인 거다. 지화와 상현이는 자기들 뒷조사에 동의를 했다는 것인 거다. 그래서 거짓말과 이간질이 밝혀진 것인 거다. 그 통화 녹음도 공개를 할 것인 거다.